안녕하세요. 한입 매니저 김도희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비트의 효능과 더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었는데요. 이번 영상은 비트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건강한 비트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의 크기는 꼬마 전구 크기부터 무 크기까지 아주 다양한 크기가 있습니다. 무 정도 되는 큰 크기의 비트는 오븐이나 불에 굽는 방법으로 조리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오랫동안 천천히 가열하게 되면 비트가 더 부드러워지고 더 맛있어진다고 합니다. 매우 작은 크기의 비트의 경우 너무 연해서 삶은 후 스스로 껍질이 벗겨져 따로 손질할 필요가 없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건강한 비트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외관으로는 당연히 상처 없이 깨끗하고 매끈해야 하며 얼룩이 있거나 습한 부분이 있다면 그건 비트가 오래됐거나 질기다는 신호이며 쪼글쪼글하거나 축 늘어진 것도 피해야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비트는 열에 민감해 온도가 올라갈수록 비트가 가진 영양성분들이 감소됩니다. 한 논문에서 비트를 주스로 제작한 뒤 45도, 35도, 25도에 한 달에서 세 달을 보관한 결과 45도에 보관된 비트 주스의 베타시아닌이 굉장히 크게 감소가 되었고 25도에 보관된 비트 주스의 베타시아닌은 작은 감소가 일어났습니다. 따라서 비트는 냉장 보관을 해야 하며 보관 방법으로는 지퍼팩에 담아 냉장고 야채칸에 넣어 생비트는 약 2주에서 3주, 조리한 비트는 약 5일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 오래 보관을 해야 할 경우 밀폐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을 하면 됩니다. 간혹 냉동 보관을 할 경우 영양분이 파괴될 것 같아 걱정이 될 수 있지만 한 논문에서 비트를 영하 20도에 한 달, 두 달, 그리고 세 달을 보관하여 영양성분을 비교했습니다. 과연 영양성분들이 많이 줄었을까요? 놀랍게도 한 달간 보관했을 때와 신선한 비트의 영양성분의 양은 큰 차이가 없었고 세 달간 보관하였을 때 약간의 감소가 일어났지만 마찬가지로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비트를 장기간 냉동 보관을 하여도 영양성분에는 큰 영향이 없어 안심하고 보관할 수 있으며 비트를 냉동 보관하기 전에 미리 손질을 해놓는다면 나중에 해동한 후에 조리하기가 더 쉬워지겠죠? 또 비트는 해동이 빠르고 냉동 보관을 하여도 맛과 질감이 달라지지 않는다 하여 전문가들은 비트를 최대 12개월간 냉동 보관하여도 괜찮다고 합니다.
냉동 보관한 비트를 해동 후 다시 보관해야 한다면 약 5일간 냉장 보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입에서는 항상 건강한 비트를 사용하기 위해 입고되는 모든 비트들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상 비트의 신선함과 영양 성분을 더 살리기 위해 보관에도 철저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번 비트 시리즈를 끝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단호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올바른 TV를 응원해주세요. 영상 내용에 궁금하신 점이나 평소 알고 싶으셨던 부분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